여러분 안녕하세요. Ride Intro Zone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캠핑 마니아들과 패밀리 아웃도어 life를 즐기는 분들이 기다려온 새로운 초대형 캠퍼밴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드 스타리아 캠퍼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한국 알브이 시장에서 스타리아는 이미 독보적인 존재감을 가지고 있지만 이번 이천이십육 그랜드 스타리아 캠퍼밴은 기존 모델들을 완전히 뛰어넘는 사이즈, 편의성, 그리고 주행 퍼포먼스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차량이 어떤 특징을 품고 있는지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육 그랜드 스타리아 캠퍼밴은 일반 스타리아보다 훨씬 더 대형화된 차체를 기반으로 제작되었고, 외관부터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확장형 루프 디자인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기존 하이 루프 모델보다 훨씬 더 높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며 주행 중에도 안정성을 잃지 않도록 현대차가 최신 공기역학 기술을 적용해 바람 저항을 최소화한 점이 인상적입니다. 전면부는 스타리아 특유의 엘이디 라이트 바를 유지하면서도 더 강인한 알브이 느낌을 살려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을 적용했습니다. 측면은 길어진 차체와 슬라이딩 도어 구조 덕분에 캠핑 장비를 싣고 내리기 훨씬 편리한 동선을 확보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랜드 스타리아 캠퍼밴의 가장 큰 매력은 단연코 모듈형 인테리어 시스템입니다. 현대차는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 완전 새롭게 개발된 삼 단 변환 시스템을 도입했는데, 이 시스템은 평상형 레이아웃, 패밀리 라운지 모드, 그리고 full size sleeping 모드로 자유롭게 변환이 가능합니다. 좌석은 회전 기능이 있어 거실처럼 사용할 수 있으며, 중앙 테이블은 전동식으로 높낮이가 조절되어 식탁, 작업대, 티테이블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됩니다. 또한 이에서 사 인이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대형 침대가 전개되며, 두께가 추가된 고급 매트리스가 기본 탑재되어 장시간 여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해 줍니다. 주방 공간 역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그랜드 스타리아 캠퍼밴에는 새로운 듀얼 인덕션과 사십오 리터 대형 냉장고, 그리고 실외에서도 활용 가능한 슬라이딩 싱크 시스템이 적용되어 캠핑 요리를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전기 시스템에서는 삼백에이에이치 급 리튬 인산철 배터리와 이 킬로와트 순수 정현파 인버터, 그리고 최신형 삼백 와트 솔라 패널이 기본 탑재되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전력 걱정을 크게 덜 수 있습니다. 한국 캠퍼들이 특히 선호하는 독립 난방 시스템도 적용되어 사계절 어느 날씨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모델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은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입니다. 그랜드 스타리아 캠퍼밴은 크고 무거운 차체를 안정적으로 제어할 수 있도록 현대차의 최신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전부 적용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중앙 유지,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등 장거리 운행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주는 기능들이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캠퍼밴은 주차가 어려울 것 같다는 편견을 깨기 위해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와 리모트 smart parking assist도 포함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손쉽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엔진은 최신 이 점 이 디젤 고출력 버전이 적용되어 출력과 연비 모두 효율적으로 개선되었고, 사륜 구동 옵션도 제공되어 산악 지형이나 비포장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이 차량의 또 다른 큰 장점은 수납력입니다. 캠퍼밴은 대부분 여행 짐이 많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매우 중요한데, 이천이십육 그랜드 스타리아 캠퍼밴은 바닥, 벽면, 루프 상단까지 숨겨진 수납 공간을 촘촘히 설치해 작은 물건부터 대형 장비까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부 샤워기, 어닝, 차양막, 자전거 캐리어 등 캠핑에 필요한 기본 장비들이 옵션으로 제공되어 확장성도 뛰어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공식 출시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한국 알브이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기존 스타리아 캠퍼 모델보다 높은 가격이 책정될 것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하지만 성능, 넓은 공간, 최신 편의 기능을 생각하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랜드 스타리아 캠퍼밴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움직이는 집이라는 콘셉트를 완벽하게 구현한 차량으로 캠핑과 여행을 라이프스타일로 즐기는 사람들에게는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드 스타리아 캠퍼밴에 대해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가장 빠르고 정확한 자동차 캠핑카 소식을 전달해 드릴 테니 Ride Intro Zone을 잊지 말고 계속 함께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